박서방입니다. 드디어 이틀 뒤 진짜 소비쿠폰 신청 시작됩니다. 이번에 꼭 받아야 할 이유도 조심해야 될 것도 많아요. 지난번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도 아주 쉽게 쏙쏙 들어오게 준비했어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뉴스니 유튜브니 소비 쿠폰에 대해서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잖아요. 카톡에서도 매일 소비 쿠폰 신청하라고 알림 오잖아요. 쓰고 있는 카드사 어플에서도 매일 신청하라고 알림 뜨잖아요. 이제는 말 안 해도 내가 얼마나 받는지 언제 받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15만원까지 받는 거 아시지요? 비수도권 거주자 3만원 추가로 더 받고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거주자 5만원 더 받는 것도 아시지요? 즉 최대 55만원까지 받는 거 아시지요? 신청 방법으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거, 정부24 카드사 어플, 지역사랑 상품권 어플. 두 번째, 오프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신분증 챙겨서 직접 방문하시면 되는 거 아시지요? 주민센터 가시는 거는 박서방도 가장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물론 신청 첫 주에는 요일제로 적용하는 거 아시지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서 요일이 정해져 있어요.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월요일 끝자리 1, 6, 화요일 끝자리 2, 7, 수요일 끝자리 3, 8, 목요일 끝자리 4, 9, 금요일 끝자리 5, 0. 토요일, 일요일은 주민센터 안 합니다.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첫 주에만 요일제로 운영하니까 확인하시고 방문하세요. 여기까지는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사실은 몰라도 돼요. 이미 각 지자체에서 정리가 다 끝나서 누가 얼마 받는지 신청만 하러 가면은 다 알려줘요. 그래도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 영상 요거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일 많이 받는 질문, 다이소에서 소비 쿠폰 쓸 수 있어요? 이거예요. 뉴스 보면은 가맹점이면 된다, 직영점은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가 가맹점이니 직영점이니 어떻게 알 수가 있겠어요? 안내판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입구에 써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서 헷갈려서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법은 세 가지. 첫 번째, 직원에게 직접 물어보기. 두 번째, 다이소 어플 들어가서 매장에 전화해서 확인해보기. 세 번째, 매장 앞 소비쿠폰 사용처 스티커 확인하기. 행안부에서 이번에 공식 스티커를 발부한대요. 요거 요렇게 생긴 거. 어떤 매장이든 매장 문 앞에 소비쿠폰 사용 스티커가 붙어 있으면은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가서 긁지 말고 한 번은 확인해 보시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각 지자체에서 다음 주부터는 소비쿠폰 스티커 사용 가능한 매장에는 다 붙일 거예요. 소비자들이 볼 수 있게끔 문 앞에 아마 붙어 있을 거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매장 앞에 붙어 있는 스티커 요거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세요. 대부분 미용실, 안경점, 타이어 교체 이런 곳에서 가장 많이 쓸 거라고 조사가 나왔더라고요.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건데요. 티맵, 네이버 지도, 카카오맵 이런 지도 어플 있잖아요. 여기에서 소비 쿠폰 사용처라고 검색만 하셔도 실제로 사용 가능한 매장들이 나온다고 하네요. 지금 정부랑 지도 어플 회사에서 손잡고 소비 쿠폰 사용 가능한 매장들 표시 태그 작업 중이래요. 매장 아이콘 옆에 표시가 뜨겠지요. 이것도 아마 다음 주가 되면은 바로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소비 쿠폰은 내가 신청한 주소지에서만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카드사 포인트로 발급받아서 전국에서 다 쓰겠다고. 저도 카드사에 확인해 보니까 카드도 본인 거주지 주소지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대요. 이거 알고 쓰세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간곡히 부탁드렸는데요. 파란색 링크 문자, 이거 이틀 뒤면은 전국에 문자 폭탄 쏟아질 거예요. 내용은 전부 다 비슷비슷해요. 민생지원금 바로 신청하세요. 소비쿠폰 바로 지급됩니다. 이렇게 써놓고 아래에 파란색 영어로 링크 걸어 놓은 거, 이거 전부 다 가짜예요. 행정안전부에서 이미 공식 발표했어요. 정부는 이런 링크 문자 절대로 보내지 않는다고. 문자에 파란색 링크 달린 거는 100% 뽕이에요. 뽕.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신청하실 때 웬만하면은 신분증 가지고 주민센터 가세요. 주민센터 직원분들 친절해요. 한 방에 다 해결해 드릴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옛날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나가시지 마시고 듣고 나가세요. 옛날 옛날에 어느 나라의 왕이 하루는 지혜자들을 전부 다 불러 모았대요. 그리고 그 지혜자들한테 그랬대요. 모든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는 성공 비결을 적어 오라. 그래서 지혜자들이 모여서 열심히 연구하고 토론하고 공부해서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는 비결을 12권의 책으로 만들어냈대요. 그래서 왕에게 가서 바쳤대요. 그랬더니 왕이 12권이나 되는 책을 백성들이 언제 다 보겠냐고 다시 줄여서 만들어 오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지혜자들이 그 12권의 책을 6권으로 줄여서 다시 왕한테 가져갔대요. 그런데 왕이 그것도 너무 많다고 줄이고 줄이고 줄여라 했대요. 그래서 지혜자들이 다시 한 권으로 줄여서 가져왔는데 왕이 또 너무 많다고 한 문장으로 줄여오라 그랬대요. 결국 지혜자들은 한 권의 책을 다시 한 문장으로 가장 핵심만 줄여서 왕에게 바쳤대요. 그제서야 왕이 매우 흡족하면서 바로 이거야 그랬대요. 그 한마디는 무엇이었을까요? 천하막무료, 즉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라는 말이었대요. 백성들이 다 잘 사는 비결은 바로 공짜는 없다라는 것이었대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요, 천하막무료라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댓글 한 줄 한 줄이 다른 시청자들에게는 깨달음이 될 수 있거든요. 저도 써주신 댓글 보면서 공부하고 배우고 깨닫고 있어요. 내 생활을 편리하게 아는 사람만 쓸 줄 아는 아참! 세상에 없는 세 가지가 있대요. 그 첫째가 공짜는 없다 였는데요. 나머지 두 가지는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써주세요. 나머지 두 가지 무엇이 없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럼 다음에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